그러니까 박상용 검사가 아마 며칠 전에 채널에이 출연해서 본인이 그때 했던 것들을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모든 어떤 재판과 모든 이런 게 나가서 적극적으로 설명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법사위에 출석을 해서 당시에 여러 가지 질문을 받은 것 같습니다. 즉 이제 당시에 이화영 전 부지사가 할 때 당시에 과연 그러면 술과 연어를 제공했느냐? 자, 이 문제가 이제 전혀 대법원 판결까지 이 문제에 대해서 없었다라는 것이었는데, 문제는 최근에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뭐 교도관들의 전원 진술을 통해서 뭐 있다는 뭐 이야기를 듣고 감찰을 지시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당시에 조사 입회했던 변호사조차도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지금 이제 박상용 검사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 박균택 당시에 변호인이었는데 이재명 대통령, 그러면 본인이 이 재판 과정에서 그런 사실들에 대해서 대응을 했더라면 이러지 않았을 거 아니냐라는 문제를 지적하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지금 국회라는 공간이 아니라 의원 신분이 아니라 충분히 당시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증거를 제출하고 했더라면 상황이 바뀌었을 텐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지적을 하는 거거든요.
예.
자, 그렇다면 지금 아마 박상용 검사는 굉장히 본인의 소신과 당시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방송 출연도 하고 지금 법사위에 참석해서 저렇게 떳떳하게 질문을 받아내는데, 자, 문제는 이 윽박지른다고 사실 이걸 진술을 받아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다면 뭔가 술을 마셨고 연어를 제공했다라는 명백한 증거를 제시를 해야지 저런 방식으로 윽박지른다고 상황이 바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게.